오 번 보겠습니다. Ecosystems 소재 나왔고요. 생태계는요, are dynamic이니까 역동적이다. 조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을 거예요. In that은 접속사로 썼죠. 어떤 점에서 역동적이다? That their various parts, 생태계의 다양한 부분들이 are always changing. dynamic을 change로 받은 거네요. 그렇죠? 생태계는 어떻다? 항상 변화한다더라. 이해됐습니까? 생태계는 변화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뒤에 세부 소재까지 잡았잖아요. 식물이 자라고 비가 내리고 그다음에 동물은 먹고 토양은 발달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다 변화잖아요. All of these actions, 이 모든 행동들과 and processes, 과정들은요, 이 부분도요, affect ecosystems, 생태계에 영향을 끼칩니다. 즉 변화가 영향력인 거예요. Because, uh, because each component of an uh, ecosystem, 생태계의 요소 하나하나가 interact, 이 부분도 보시면 되겠죠. affect ecosystems를 달리 말하면 생태계는 상호작용하고 있는 거죠. 영향을 준다는 것은요. With other components of that system, 생태계 그 환경의 다른 요소들과 하나하나 다 상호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action or change, 그러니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끝났네요. 그래서 행동이나 변화는 in one element, 한 가지 요소에서 행동의 변화는 often leads to action or change in others. 다른 상황에서의 행동이나 변화로 이끌어낸다. 여기 지금 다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변화가 이끈다, 변화를. 다 생태계는 변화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럼 결과적으로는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말은 생태계는 변한다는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Which, 그리고 그것은요, transforms the ecosystem. 여기도 생태계를 변화시킨다. 계속 변화한다라는 거였잖아요. 그렇죠? 이렇게도 확고한 주제가 있는데 여기서 잘못된 주제를 끌어내면 안 되겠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바로 나왔죠. 생태계에서의 변화는 얘는 오답일 확률 상당히 낮아요. 그렇죠? 생태계에서 변화, 날씨의 변화인데요. From sunshine to rain. 햇빛이 쨍쨍거리다 비가 내리는 날씨 변화는 혜택을 줄 수 있대요. 변화 좋네요. 그렇죠? 토양 변화 일어났습니다. Benefit the soil, plants and animals니까 토양과 식물과 동물에게 혜택을 줄 수 있대요. However, 하지만 very heavy rains carry away soil이니까요. 폭우는 토양을 씻어 내려가게 만듭니다. 토양은 씻어 내려가면 안 좋다는 느낌 있죠, 그렇죠? 그럼 부정적인 생태계의 변화도 변화죠, 어찌됐든요, 그렇죠? 자연스럽습니다. And 그리고요, plant nutrients니까요, 식물 영양소들도 씻어 내려가 버려요. 분사구문 오랜만에 나왔네요. 뭐 하면서? hindering이니까 방해하면서요. The growth of vegetation이니까 식물의 성장을 방해하면서 어쨌든 변화네요, 그렇죠?
Thereby 그리하여 leaving 남겨놓으면서죠. 어, reduced food supply니까 감소되어진 식, 어, 식품 공급이죠. 음식 공급이요. 뭐에게요? For the animals, 동물들에게요. 계속 연쇄작용의 변화네요. 그렇죠? 동물들도 먹을 게 사라져요. 어떤 동물이에요? 근데 that depend on that vegetation, 그 식물군에 의존을 하는 동물들도 먹을 게 사라진대요. 지금 전제, 전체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The supply of large amounts of moisture, 많은 양의 습도의 공급이요. 어디에다가요? To remaining soil이니까요. 남아있는 토양은 앞에 있는 소재 토양 그대로 받고 있고요. Might preferentially benefit a few type of plants. 몇몇 식물들에게는 혜택을 줄 수 있다. 우선적으로 혜택 줄 수 있다. 여기도 역시 변화죠. 그렇죠? 그러니까 앞에는 부정적인 변화였다면 이번엔 긍정적인 변화예요. 남아있는 토양에서의 긍정적인 걸 찾겠다라는 거잖아요. 씻어 내려가서 부정적이었지만 남아있는 토양에서는 몇몇 식물들에게는 혜택을 준대요. 그래서 typically 일반적으로 요거 잘 보셨어야 돼요. 근데 spatial boundary라는 것은 공간의 영역이죠. 이건 식물 환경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하죠. 환경의 변화라고 하기엔 애매하죠. 아직 소재가요. 그리고 공간의 영역인데요. 인접한 생태계가 변화한다. 여기까지는 괜찮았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Transition이니까. 한마디로 인접한 생태계의 영역이 변화한다더라. 뭐 하면서요? Being crossed gradually over distance니까 소재가 뭐예요, 근데? 거리죠. 거리가 변한다라는 것은 지금 위에서 쭉 얘기한 환경의 변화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영역의 변화인 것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 번이 틀렸고요. 오 번을 보시면 확실히 아실 수 있어요. 뭐예요? As those plants, 앞에 식물 그대로 잡죠. 식물군의 변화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식물은 자라고 and thrive 번영해 감에 따라 the increased shade 증가되어지는 그림자인데요. That they create 그들이 만들어내는 그림자가 restrict the growth of other types of plants 다른 식물의 성장을 제한한다라는 것은 식물이 변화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역시나 영향을 끼친 거죠. 그리고 그 식물이는 어떤 식물이요? Would otherwise 그렇지 않았다면 be competing for the remaining soil nutrients니까 남아있는 토양도 앞에 소재 그대로 잡았죠. 그렇죠? 남아있는 토양의 영양분을 경쟁을 했을지도 모르는 식물들을 성장을 제약해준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요거 사 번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생태계의 경계선상이 애매모호하다 이 얘기밖에 되는 게 아니에요. 나머지 뭐예요? 생태계가 변화함으로써 식물, 동물, 토양이 모두 장단점으로 영향을 받는다는 쪽으로 갔는데 사 번만 뭐라고요? 영역의 확장과 축소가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소나무가 한 오백 미터까지 영역이 있었어요. 근데 소나무가 갑자기 죽을 수도 있죠. 그쵸? 그럼 그 영역은 사라지게 되는 거죠. 축소된 거죠. 변화가 되고 있죠. 그런데 싹이 트어서 소나무가 다시 천 미터까지 확장될 수 있어요. 그거는 소나무의 영역의 확장이죠. 그쵸? 근데 그거는 영역만 왔다 갔다 확대 축소 확대 축소해서 변화가 일어나는 거지 식물이 뭐 장점이 생기거나 단점이 생기거나 그런 걸 나타내고 있어요? 전혀 그런 게 없죠. 그쵸? 그냥 이거는 중립적인 영역의 확장과 축소의 변화만 얘기한 거예요. 근데 나머지는 다 뭐예요? 생태계의 긍정적인 부정적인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어렵기는 했지만 흐름만 잘 잡아내면 문제를 풀 수 있었어요. 그럼 이제 변형 문제를 잠깐 말씀드리면요. 글의 순서부터 먼저 잡아드릴게요. 여기 모든 행동이 영향을 생태계에 끼친다더라 하면은요. 예시가 나와야 되죠. 그렇죠? 음, 날씨가 변했을 때 이런저런 변화가 있다더라 라고 해서요. 마지막은 토양에 대한 얘기였었죠. 그렇죠? 토양에 의해서 혜택을 받는 식물과 혜택을 받지 못하는 식물에 대한 소재의 얘기가 나와 있었어요. 다시 한번 그래서 첫 번째는 뭐다? 모든 것들이 생태계에 영향을 받아서 예를 들자면 날씨에 영향을 받는데 그로 인해서 혜택을 보는 식물과 혜택을 보지 못하는 식물이 있다더라. 이렇게 글의 순서를 잡았었죠. 그리고 어휘도 잡아드릴게요. 어휘 같은 경우는요. leads 부분이요. 이끈다인데요. 변화를 이끄는 거죠. 변화를 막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변화가 있어야 돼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생태계에 변화를 줘야 되죠. 그렇죠? 유, 생태계를 그 상태를 유지시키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는 방해하다요. 방해하는 요인이 있는 거지. 이거를 돕는 요인이 되면 안 되죠. 글의 흐름상이요. 그리고요. 마지막 쪽에 restrict 여기도요. 제한하다라는 내용이 나왔었죠. 그렇죠? 여기도 도와주다, 혜택을 주다라는 내용이 나오면 안 됐었어요. 글의 흐름상이요.